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너의 이름을 지명하여 너를 선택했으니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구원했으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도 함께하리라. 내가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너의 이름을 지명하여 너를 선택했으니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구원했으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도 함께하리라. 내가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비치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비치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주의 빛을 비추는 빛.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새근새근 잠든 이 아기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어린 시절을 보내셨어요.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이렇게 기록했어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예수님은 지혜가 자라셨어요. 이것은 단순히 아는 것이 많아지고 똑똑해졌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날마다 자라났다는 뜻이지요. 또한 예수님은 키도 자라고 몸도 자라셨지요. 아마 또래들과 달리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며 건강히 자라나셨을 거예요. 무엇보다 예수님은 자랄수록 하나님과 사람들이 보기에 더욱 사랑스러워지셨어요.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가 자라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운 어린이로 자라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김혜지 전도사님이에요. 이제부터 한소망교회 드림 어린이부 친구들과 함께하게 되었어요. 반갑습니다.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 들어볼 말씀의 본문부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예요. 친구들, 며칠 전에 정말 중요한 일이 있었어요. 십이월 이십오일 무슨 날이었을까요? 맞아요. 성탄절이었어요. 성탄절에는 누가 주인공일까요? 산타나 루돌프가 아니라 바로 아기 예수님이에요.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날이지요. 아기 예수님은 초라하게 말 구유, 말의 먹이통에서 태어나셨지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사람들의 발걸음과 목소리는 힘차고 밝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을 축하해 주었는데요. 여기서 깜짝 퀴즈. 지난주에 동방 박사들이 나왔어요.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축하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선물, 선물 세 가지가 있었는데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성탄절날에 힘차는 목소리와 율동으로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했지요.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에 이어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친구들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예수님은 이 땅에 어른으로 오신 게 아니라 아기로 태어나셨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아기였던 시절, 어린이였던 시절, 어른이었던 시절이 있었던 거예요. 사람이라면 모두 다 아장아장 아기일 때부터 어른이 될 때까지 성장의 과정을 겪게 되지요. 우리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는 어떻게 자라나셨는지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님이 어떻게 자라났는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 예수님은 지혜가 자랐어요. 세상에는 꿀팁이라는 지식과 지혜를 많이 이야기를 해요. 꿀팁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인기를 많이 얻는 꿀팁, 운동을 잘하는 꿀팁, 옷을 잘 입는 꿀팁. 이런 꿀팁들이 많이 있으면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고 칭찬을 받게 되지요. 예수님이 갖고 있는 지혜는 과연 이런 꿀팁이었을까요? 예수님이 갖고 있던 지혜는 성경을 많이 아는 지혜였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였어요. 예수님은 성경을 읽는 것을 정말 정말 좋아하셨어요. 매일매일 부모님과 함께 성경을 읽고 암송하고 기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열두 살 때, 초등학교 오 학년쯤 되었을 때예요. 교회에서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선생님들과 함께 모였어요. 그리고 성경 이야기를 열심히 나눈 거예요. 궁금한 게 생기면 선생님께 질문도 했지요. 선생님들은 예수님의 질문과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렇게 어린 예수가 기발한 질문을 할 수 있다니. 이렇게 어린 예수가 어떻게 말씀을 이렇게 깊이 읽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 선생님들은 예수님의 지혜에 깜짝 놀라셨어요.
예수님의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천이십사 년 우리 친구들에게도 일 년 동안 지혜를 주셨어요. 매일 말씀을 읽으며 지혜가 한 뼘 자랐어요. 말씀 챈트를 통해 매월 말씀을 암송하면서도 지혜가 또 한 뼘 자랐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매주 예배를 드리며 지혜가 또 한 뼘 자랐어요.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친구들이 부모님과 선생님들을 깜짝 놀래킬 수 있는 지혜가 쑥쑥 자라기를 전도사님이 기대해요. 두 번째, 예수님은 키가 자랐어요. 예수님은 정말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랐어요. 아기였을 때부터 아장아장 걷고 우다다다 뛰고 넘어지기도 하면서 키도 자라고 몸도 튼튼하게 자랐어요. 예수님의 아빠 요셉은 목수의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빠의 직업을 받아서 예수님도 목수의 일을 배웠어요. 목수는 나무를 만지면서 무언가를 만드는 일이에요. 예수님은 튼튼한 몸으로 무거운 나무도 들고 톱질도 하고 망치질도 하면서 일을 열심히 배웠어요. 건강한 체력을 키운 예수님은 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전하며 이리저리 다녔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귀신 들린 사람들한테는 귀신을 물리쳐주고 병이 걸린 사람들한테는 병도 낫게 해주었어요. 이리저리 바쁘게 움직이면서 예수님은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귀한 걸작품이에요. 이 몸과 마음을 소중하게 여기며 열심히 예수님처럼 복음을 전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세요. 세 번째, 예수님은 사랑스럽게 자랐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어요. 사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는 누가복음에밖에 나와 있지 않아요. 너무 적은 글 때문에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정확히 알기는 어렵지만 지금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어린 시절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엄마 아빠와 함께 어릴 때부터 항상 기도했어요. 힘들 때나 기쁠 때나 항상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어요. 기쁜 날이 있을 땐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했어요. 슬픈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했어요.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보시고 참 고맙고 사랑스럽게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받았는데요. 예수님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먼저 사랑을 베푸셨어요. 배고픈 사람과 함께 빵을 나누어 먹고 병이 걸린 사람을 고쳐주기도 하고 함께 기도하기도 하면서 예수님은 사람들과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말 좋아했지요. 그렇게 예수님은 하나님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자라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쭉 돌아볼까요? 일월, 이월, 삼월, 봄, 여름, 가을, 겨울. 오늘 벌써 십이월 마지막 주인데 나도 정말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사랑을 받으며 한 해 이렇게 잘 자랐어요. 옆에 가족들을 한번 바라볼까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축복해 주어요. 친구야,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금보다 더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사랑스러워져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자. 널 사랑하고 축복해. 우리 가족끼리 꼭 한번 안아주세요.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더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사랑스러워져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드림 어린이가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늘 마지막 주 예배를 함께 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드림 어린이부 친구들이 이천이십사 년 일 년 동안 참 열심히 살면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사랑스러워져 가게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며 예수님처럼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더 키가 자라고 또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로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이제 봉헌기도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정성껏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데 어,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아직 알지 못해서 이 추운 겨울 외롭게 보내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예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고 사랑으로 인해 따뜻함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드림어린이 소식입니다. 이번 주 예배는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예배입니다. 다음 주일까지 어린이 예배는 로비층 아가페홀에서 연합 예배로 드려집니다. 이번 주일 공과는 오십이 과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공과 교재는 아가페홀 앞부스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육 학년 친구들은 오늘 청소년 부서 방문이 있습니다. 시간 확인하시고 꼭 참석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영어 예배 신청이 일월 십이일 주일부터 시작됩니다. 십이월 생일 축하 어린이 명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개근 어린이 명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씀챈트 외운 어린이 명단입니다. 말씀챈트 외운 친구들은 아가페홀 앞에서 선물 받아가세요. 이번 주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 확인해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자, 친구들 이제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은 오십이 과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우리 유년부 친구들부터 함께 살펴볼게요. 예수님처럼 나도 쑥쑥. 먼저 마음톡. 첫 번째 질문을 읽어볼게요. 여러분의 어릴 적 모습은 어땠나요? 보기에서 골라 말해보세요. 우리 친구들의 어린 시절을 기억하지요? 이 보기에서 한번 골라볼까요? 키가 크다, 키가 작다, 조용하다, 활발하다, 홀쭉하다, 통통하다, 순하다, 예민하다. 그리고 이 외에 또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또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 옆에 있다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엄마, 나 어릴 땐 어땠어? 그리고 부모님이 어릴 땐 어땠는지도 한번 나누어 보면 재밌을 거예요. 자, 두 번째, 말씀 톡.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자라나셨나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의 핵심을 배웠는데요. 여기 성경 이야기라는 글을 한번 읽어보세요. 이 성경의 이야기에 예수님이 어떻게 자라나셨는지 힌트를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세 번째, 삶으로 톡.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고 사랑스럽게 자라는 내 모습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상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같이 나누어 보세요. 하나님은 일 년 동안 고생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하나님은 우리 엄마 아빠한테는 뭐라고 말씀하실까? 내 동생에게는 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실까? 함께 삶으로 톡 이야기도 나누어 주세요.
자, 다음은 우리 초등부 공과지를 펼쳐주세요. 핵심 화면 사진들이 여기에 다 들어와 있어요. 박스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첫 번째 질문을 같이 볼게요. 첫 번째 질문. 나의 아기 때 모습은 어땠나요? 여러분 집에 앨범이 다 있나요? 아기였을 때 앨범도 한번 찾아보고 엄마의 핸드폰에 있던 옛날 사진들도 한번 살펴보세요. 내가 아기 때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지금은 키가 얼마나 자랐는지, 그리고 나는 지금 얼마나 똑똑하고 지혜가 생겼는지 부모님과 가족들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두 번째 질문. 예수님은 어린 시절 어떤 모습이셨을까요? 여기 와글와글 말씀 톡이 있어요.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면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 어떤 모습이었을까? 세 가지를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조금 더 상상해도 좋을 것 같아요. 외모는 어떨 것 같은지, 성격은 어떨 것 같은지, 친구들과의 관계는 어땠을 것 같은지, 예수님의 엠비티아이는 무엇이었을까? 함께 상상하면서 성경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세 번째 질문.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요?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해 보세요. 친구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은 어떤 사람인가요? 그것을 먼저 생각을 해보고, 나도 예수님처럼 살아가려면 이런 것, 이런 것, 이런 것이 필요하겠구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 가족들과 함께 버킷리스트도 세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주시고 유년부와 초등부 친구들 뒷장에 있는 활동들도 재미있게 하면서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예배를 가족과 함께 풍성하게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서 만나서 인사하도록 할게요. 지혜와 키가 조금 더 한 뼘 자라는 모습으로 다시 만날게요. 안녕!